오늘은 이 시간이 늦어서 이 홀리파워 기도를 안 하려고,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 위한 기도를 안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강력한 마음을 주셔서 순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5장 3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기도를 통해서 많은 수영로 교인들과 부산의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용사 100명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홀리파워 기도 용사들이 아름다운 영성과 지성을 토대로 수영로 교회의 권위적 형태가 제발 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시간 병든 자가 있습니다. 병든 자가 낫는 역사 있게 하시고 물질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에게는 물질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음껏 쓰고도 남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묶이고 꼬여있는 모든 문제들이 풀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그리스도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한 적들과 싸우다가 그들을 닮아가서 악해지고 강팍해진 우리들을 바라봅니다. 의롭되 사랑이신 주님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주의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무엇 시간대 우리들을 이 홀리파워 기도회로 불러주셨나이까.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을 오늘 주셨습니다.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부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홀리파워 기도를 통해서 많은 수영로 교인들과 부산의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산의 교회들이 깨어 일어날지어다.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용사 100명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기도 용사들이 아름다운 영성과 지성을 토대로 수영로 교회의 권위적 형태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믿음으로 손을 얹습니다. 병든 자 낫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아버지 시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아버지 시간 아버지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합니다. 아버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물질에 인해 고통당하는 자에게 아버지 물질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음껏 쓰고도 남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묶이고 꼬여있는 모든 문제들이 이 시간 풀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그리스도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강한 적들과 싸우다가 그들을 닮아가서 악해지고 강팍해진 우리들을 봅니다. 어렵게 사랑이신 주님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